안녕하세요. 최근 가장 트렌드 있는 상품을 추천해주는 트렌드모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최근 트렌드에 맞게 가장 인기 있고 가성비 좋은 상품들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상품들을 확인해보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종류들만 모아서 제품 이름, 가격, 제품 상세 정보를 정리해 놓았으니 트렌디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상품의 상세 정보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추가로 트렌드모아 채널의 다른 영상들에는 보다 많은 상품과 관련된 정보가 있으니 다른 영상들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